<coughs> 나 피파 좀 하고. <coughs> 한펑은 뭐지?
줄무늬 유니폼을 입는 팀 유벤투스의 홈구장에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 나와 있습니다.
네, 유벤투스의 오늘 홈구장입니다. 유벤투스가 상당히 강한 전력을 갖고 있거든요. 오늘 경기도 기대해봅니다.
유벤투스의 공격으로 경기 시작됩니다. 90분 동안 즐겁게 감상하시죠. 로니 마놀라스. 마놀라스의 패스입니다. 바이글. 자, 동료가 옆에 있는데요. 자, 골 찬스! 패스 이어받습니다. 다비드 실바. 다비드 실바의 패스 시도 차단당합니다. 사울. 아스날이 상당히 힘든 상대를 맞이했지만 그래도 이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걸로 보입니다. 라파엘 바란, 라모스, 세르기 오리어, 사울. 네, 두 선수가 몇 차례 주고받고 다시 이어받습니다.
안녕하세요. 민기야?
멋진 리턴 연결. 자, 수비수들이 공 주변에 모여들면서 선수들을 압박합니다.
고마워. 저 컴퓨터 쓰는 거.
아두리스, 아두리스. 다시 한번 상대가 공격해 들어옵니다. 네, 공을 뺏기고 마는군요. 다비드 실바. 자, 수비가 상대 공격을 맞이해서 잔뜩 움츠립니다. 블린트. 유벤투스의 골! 정확히 들어갑니다. 제대로 맞은 헤딩 슈팅입니다. 키퍼가 어쩔 수 없었습니다.
정말 엄청난 점프력인데요. 타이밍까지 완벽했어요. 대단합니다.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라모. 골키퍼 잘 잡았습니다. 자, 동료 선수가 볼 밖에 좋은 위치로 찾아 들어갑니다. 넓게 전개합니다. 율리안 바이글, 빅토르 완야마. 자, 때마침 동료가 달려옵니다. 아두리스, 율리안 바이글. 자, 패스 위주의 경기입니다. 멋진 패스 플레이 이어갑니다.
뎀벨레, 다니 알베스, 다니 알베스. 두 선수가 약간 옥신각신합니다.
아, 너무 과해서는 안 되겠지만은 이제 저런 열정이요, 팀에게는 좀 힘을 불어 넣어줘요.
자, 공 지키려고 했지만 뺏겼습니다. 세르기 오리어, 데일리 블린트, 칸드레바 넓은 지역으로 패스합니다. 기막힌 패스. 서로의 잘 찾는데요. 아, 이걸 막아내는군요.
아, 진짜 안 되겠네.
키퍼 대단합니다. 엄청난 힘이 실린 슈팅이었는데요. 뎀벨레, 다비드 실바. 자, 오늘 경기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얘기할 거리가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주심 전반을 끝냅니다. 네, 후반에도 재미있는 경기를 기대해봅니다. 아, 굉장히 침착한데요. 절호의 찬스인데요. 자, 막았습니다만 위기입니다. 빅토르 완야마. 리턴 패스. 자, 패스할 곳을 찾고 있습니다. 무사 뎀벨레. 좋은 패스. 잘 갖다 댈 수 있을지. 네, 패스에 이어서 다시 한번 패스. 훌륭한 플레이. 다시 한번 패스 돌려줍니다. 빅토르 완야마, 율리안 바이글. 자, 동료들이 공격 지원에 나섭니다. 자, 공 뺏기입니다. 다시 뺏기가 쉽진 않은데요. 사울. 자, 괜찮은 위치, 슈팅 기회입니다. 자, 수비가 위기에서 제대로 대처하지 못했습니다. 자, 골문 보고 슛! 칸드레바. 칸드레바의 패스 성공. 동료 옆에 있습니다. 앞뒤 양 측면으로 공이 쉴 새 없이 오고 갑니다. 경기를 완전히 지배합니다. 율리안 바이글. 다른 선수가 볼을 오래 갖고 있으면 견디지 못하는 선수가 있는데요. 자, 공 다시 돌려봤습니다.
사울. 또 한 선수가 공을 받으러 다가갑니다. 멋진 개인기 뚫렸습니다. 네, 깃발이 올라갔죠. 옵사이드입니다.
가끔씩 보면은 옵사이드를 잡아내야 하는 주심이 뭐 가장 어려운 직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곤 하는데 이런 경우는 뭐 예외입니다. 명백한 옵사이드인데.
아스날의 선수 교체입니다. 코스타스 마놀라스. 조직력을 바탕으로 공격을 전개합니다. 동료가 패스를 받으러 부지런히 달려갑니다. 안토니오 칸드레바. 왼쪽에 측면 공격수 공을 받기 위해서 올라옵니다. 좋은 기회. 공 뺏어내는데요. 골을 노립니다. 슛! 주심이 유벤투스에게 코너킥을 줍니다. 칸드레바! 자, 선방에 뒤처리까지. 두 팀 여전히 동점인 가운데 치열한 공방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은 이제 몇 분밖에 없습니다. 수비수가 이런 상황에서 제 몫을 해야 됩니다. 남은 시간은 5분. 빅토르 완야마. 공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군요. 리턴 패스. 찬스! 추가 시간 1분밖에 없습니다. 아스필리쿠에타. 자, 공격해 들어갑니다. 동점 만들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안토니오 칸드레바. 네, 주심이 경기 종료를 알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오늘 아스날의 경기인데요.
네, 이 아스날의 경기는 항상 좀 재밌어요. 패싱 게임도 많이 이루어지는데 오늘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실바. 자, 패스를 받을 선수가 있는데요. 피아니치. 넓게 열어줍니다. 자, 한번 노려볼 만한 거리입니다. 찬스입니다. 카림 벤제마. 굉장히 위협적인 공격입니다. 막아낼 수 있을지. 자, 공격 침투입니다. 1대1 상황. 아스날의 골입니다.
아, 정석이
머리에 정확히 맞고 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야, 절묘하네요. 날아오는 볼을 정확하게 머리로 방향만 바꾸는데요. 완벽합니다.
패스 받은 선수에게 다시 돌려줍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오른쪽에 선수가 있는데요. 네, 대단하군요. 골키퍼가 공을 확실히 잡아냅니다. 차단합니다. 티아고 실바, 리오넬 메시, 티아고 실바, 코스타스 마놀라스, 이스코 연결해준 선수에게 안전하게 다시. 네, 호흡이 잘 맞고 있습니다. 아드리스. 아, 좋은 찬스가 만들어질 수 있겠습니다. 아, 기막힌 슈팅! 자, 위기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네, 전술 멋진데요. 이론을 거의 완벽하게 실행에 옮기고 있습니다. 요엘 마티, 빅토르 완야마, 마르셀로, 세르기 오리어. 자, 공 지키려고 했지만 뺏겼습니다. 받아줄 동료가 있는데요. 이스코. 자, 줄 곳이 많이 있습니다. 메시, 이스코, 마르셀로. 수비들이 당황할 움직임입니다. 이스코, 아드리스. 아, 멋지고 간결한 태클.
벤제마 잘 찼습니다만 키퍼가 엄청난 선방을 보여줍니다. 아스날의 코너킥. 아드리스. 네, 전반전 끝났는데요. 전반전 굉장한 접전이었습니다. 어느 팀도 물러서지 않았는데요.
아, 정말 기대만큼의 경기네요. 상당히 초접전 양상인데 어느 팀이 먼저 리드를 잡을지 상당히 기대됩니다.
리오넬 메시. 자, 문전 쇄도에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자, 공격 전개. 자, 슈팅 마무리. 공은 골키퍼의 품에 안깁니다. 공수전환 골 지키지 못하고 공격권 내줍니다. 알베스. 이스코. 손가락 끝에 걸립니다. 대단한 선방. 유벤투스의 코너킥입니다. 제대로 때린 슈팅인데요. 키퍼가 멋지게 막아냅니다. 네, 공 뺏깁니다. 피아니치. 슈팅 노려볼 수 있습니다. 이스코. 빅토르 완야마. 이스코. 공격진이 점차 진용을 갖춰갑니다. 수비 라인을 강화해야 될 텐데요. 문전 쇄도 좋습니다. 자, 키퍼의 순발력이 대단합니다. 저걸 잡아내는군요. 유벤투스 코너킥 얻습니다. 골키퍼 여유있게 잡아냅니다. 동료 옆에 있습니다. 자, 너무 쉽게 공을 내줍니다. 빅토르 완야마. 이스코. 자, 동료들이 좋은데요.
하하.
골키퍼 선방. 펠라이니의 중간 차단. 이스코. 마드리스. 이스코. 좋은 기회. 이스코. 자, 키퍼의 손에 걸렸네요.
하하.
저걸 막아내는군요. 코너킥 유벤투스. 공 뺏어내는데요.
빅토르 완야마. 팀 동료가 공을 받으러 다가갑니다. 마드리스. 자, 수비수들이 공 주변에 모여들면서 선수들을 압박합니다. 라힘 스털링. 절묘한 패스. 받쳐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아, 다시 한번 정확한 패스. 오늘 전반적으로 패스 정확도가 높은데요. 차단합니다. 세르히오 라모스. 자, 패스 좋습니다. 아, 과감하게 슈팅 막아냅니다.
아,
자, 심판이 종료 휘슬을 붑니다.
못 들었네.